오늘의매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사장님들을 대신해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오늘은 전북 완주군 구이면 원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뉴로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의뢰해주셨는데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뉴로드 부동산을 통해 문의주시면 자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매물에 대한 기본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매매가 4억 5천만 원으로 면적을 살펴보면 대지면적 약 227평, 연면적 약 44평입니다. 방 구성은 1층 거실, 주방, 방 2개, 욕실 2개, 2층은 방 2개, 욕실 1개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으로 창이 나 있으며 주차는 2대 이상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05년 5월 6일로 현재 비어있는 곳이라 즉시 입주도 가능한 곳입니다. 모악산이 인근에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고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대문보다 건물이 약간 높게 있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택 뒤편으로는 길쭉한 데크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이곳에는 아궁이가 있는데 아궁이와 이어져 있는 방이 찜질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찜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 대문 옆쪽으로는 넓은 데크를 마련해둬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 데크를 지나면 넓은 마당이 나오는데요. 잔디와 다양한 나무들을 식재해놔서 멋진 조경을 가꾸어 놓았습니다. 현재 집을 비워놓은 상태라 관리가 안 된 점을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당 뒤편으로도 넓은 토지가 있는데요. 이곳에는 저온 창고를 설치를 해둬서 편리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이쪽 토지는 현재 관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풀이 무성한데 풀을 정리하여 텃밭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공간에 차량은 한 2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 같고요. 태양광을 설치하여서 전기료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이곳의 경우 심야 전기 보일러를 이용하여 난방을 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널찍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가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넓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으며 현재 보고 계신 곳이 조금 전 말씀드렸던 찜질방입니다. 이곳은 편백을 이용하여 벽면을 마감해서 편백나무 냄새를 맡으면서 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일 것 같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넓은 베란다를 마련해 뒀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채광도 우수하고 마당을 딱 바라보게끔 되어 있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Jesus. Oh, I'm surrendering.
주방 사이즈도 충분히 넓은 사이즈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에도 별도로 가스레인지를 설치를 해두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안쪽으로는 또 별도의 창고 공간을 마련해 둬서 다양한 물품을 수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층고도 상당히 넓어서 많은 양의 물품을 보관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옆쪽으로 안방이 있는데 안방 가기 전에 넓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여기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을 마련해 두었고요. 안방에는 욕실도 마련을 해 뒀는데요. 안방 욕실의 경우 욕조까지 설치를 해둬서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 all.
건물 같은 경우에는 2005년 준공이 이루어져 가지고 어느 정도 약간 노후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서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신다면은 더욱 멋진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2층을 살펴보면요. 2층은 이렇게 바로 앞쪽으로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2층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도 충분한 공간을 마련하고 있어서 이쪽에 테이블이나 의자 등을 놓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방이 총 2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1층과 2층의 공간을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여기 안방으로는 욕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2층에서도 충분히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뉴로드 공인중개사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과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